자, 여러분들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굉장히 조정이 크게 왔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새벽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었는데 지금 트럼프의 계속되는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결국엔 금리 인하를 한 차례 했지만 이 다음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용 그리고 노동의 악화로 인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이 지속되다 보니까 이 다음날 국장도 그게 영향을 받아서 지금 조정이 계속해서 세게 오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어떤 이슈가 있거나 나스닥 흐름 그리고 어떤 연설의 내용은 꼭 지켜보시면서 국장도 진행을 하셔야 되니까 이 점은 다시 한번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살펴볼 종목은 에너토크 오늘 아마 많이 매집을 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소식이 나와주었죠. 이제 미국의 이제 원자력 산업 활성화를 위한 정책 변화가 계속해서 추진되면서 이 에너토크도 상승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원자력 관련주 같은 경우는 오늘 상승이 많이 나온 종목도 많았는데, 자, 그에 반해서 지금 그 중에 에너토크가 제가 봤을 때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게 흘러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오늘 제가 또 이런 종목 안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할 게 뭐냐면은 에너토크 차트적으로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분석을 해보고, 그리고 신규로 타점 진입 아직 안 하신 분들 어디로 진입하면 좋을지 구간별로 제가 한번 체크를 잘 해볼 테니까요. 오늘 역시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이 점 잊지 마시고 딱 2초면 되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에너토크 차트 분석하기 전에요. 제가 항상 소개해드리는 거 이죠. 자, 기술적 분석에 관해서 어느 정도 요즘 장은 알아두셔야지만 타점 잡는데 굉장히 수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많이 받아가 보신 다음에 주식 매매하는데 굉장히 참고를 잘 하시면서 수익도 잘 나오고 계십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주식 매매 어떻게 하시고 계십니까? 상승하는 종목 불타기해서 여기서 수익을 노리고 계시는지, 아니면은 이걸 또 잘못 들어가서 하락으로 시작하고 그리고 남들이 친구분들 특히 지인분들이 무조건 이거 갈 거야 라고 해서 사셔가지고 굉장히 큰 하락으로 시작하지 않으셨는지, 아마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매하지 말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주식 특강 자료에는 제가 보는 보조지표 그리고 차트 패턴 그리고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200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게 제가 한시적으로 20만원 상당인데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제가 이거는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릴 때 먼저 신청을 빨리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특강 자료 20만원 상당의 주식 특강 자료 무료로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서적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를 해서 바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 보셔가지고 여태까지 타점이 나는 이상하게 잡혔다라고 하시는 분들 왜 이상하게 잡혔는지 한번 체크를 같이 해보시면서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너토크 오늘 한번 기사를 체크를 해볼 건데 간단하게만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가가 뭐 급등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어제 나왔던 소식도 같이 나왔습니다. 스웨덴 정부가 오는 2035년까지 신규 원전 2기, 2045년까지는 10기 건설 계획 밝히면서 이렇게 수혜를 받으면서 올랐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떤 추이로 좀 흘러간지 한번 볼게요. 자, 미국에서도 이제 원자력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정책 변화가 진행 중인데, 자, IRA 청정 에너지 세 공제 축소와 함께, 자, 도널드 트럼프가 무슨 말을 했냐? 대통령이 원자로 승인 규제 완화 및 핵 연료 공급망 강화를 포함한 행정명령을 서명을 예고하면서 원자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라고 말을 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자, IRA 청정 에너지, 이거 같은 경우 친환경 이제 에너지라고 하죠. 이거에서 갑자기 이제 트럼프가 원전 쪽으로 지금 기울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트럼프가 저녁에 이제 연설이 있었는데 뭐 그런 말까지 했습니다. 뭐 기후 위기가 대규모 사기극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나온 기사니까요. 왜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 뭘 추구를 하고 이제 이런 발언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미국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친환경 에너지는 일단 배제를 좀 하는 추세로 나오고 있고, 지금 원자로에 대한 다시 가동 범위를 좀 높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이 이러니까 이거는 좀 체크를 해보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이런 내용 미리미리 좀 받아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계속해서 드릴 거니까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뭐 딱히 내용은 나온 건 없는데 똑같습니다. 뭐 원자력 발전소에 가능한 Q클래스 전동 액추에이터를 개발해가지고 이제 한국 수력 원자력 인증을 받았다라는 뭐 기사도 나오고요. 일단은 오늘 나온 기사 이 정도로 체크를 해보시면서 뭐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체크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너토크 한번 날봉 차트로 보실 건데요. 자, 일단 일봉 차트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먼저 보시면은 예전에 이제 원전 이제 테마가 한번 돌 때 크게 상승을 하고 눌림도 크게 이어지고 상승 반복하면서 엄청난 무빙이 한번 터져주고 결국 하락으로 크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런데 2025년 들어서도 별다른 무빙이 안 나오다가 한번 거래량이 쭉 들어오면서 하락 채널을 돌파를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봉 기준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빠지다가 여기서 저점을 한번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2025년 들어서 여기서 중반기에 상승, 그리고 여기서 21선에서의 이격을 보면은 그렇게 이격을 안 벌리는 하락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이 반복이 되었죠. 그러고 추세가 어떻게 되고 있냐? 자, 결과적으로는 봤을 때, 자, 상승, 갭상승, 눌림이 쭉 이어졌죠. 저항, 그리고 여기 라인, 추세, 지지 라인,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는 지지 라인이 형성되었고, 그래서 여기서는 대칭 삼각수렴 만들면서 추세 전환 시도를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무빙도 윗꼬리가 달리면서 이런 식으로 무빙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터져주고, 이런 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어떤 케이스냐면은 세력이 매집을 일단 첫 번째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러고 개미들이 한번 털려요. 여기서 세력들 일부 물량을 매도하면서 이런 캔들이 나오는데, 돌파 시점에 이런 무빙이 나오니까 개미들이 추격 매수하다가 한번 털렸죠. 그러고 나서 바로 오늘 상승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제는 추세가 어느 정도 이 일봉 큰 시간봉 프레임에서 하락 채널을 돌파하고 삼각수렴 구간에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상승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 매우 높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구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일단 21선 이제 빨간색 선인데, 이게 오늘 이제 장 마감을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마감했는데 이게 계속해서 위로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아직 타점 없으신 분들 어떻게 하냐, 내일 장 시작하고 나서 일단 첫 번째 구간은 8,820원, 8,820원 라인에서 1차 매집. 왜냐, 이전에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밀리다가 지금 돌파가 나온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은 어떻게 된다? 가격 도달 시 당연히 저항에서 지지로 바뀌죠. 그래서 이 구간 체크를 해보고 나는 좀 넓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삼각수렴 안으로 돌파가 됐으니까 이 지금 추세 지지 라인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인 현재 이격에서 7,980원, 7,980원까지 대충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은 단타 그리고 스윙하시는 데는 무리 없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추세가 올라올 때는 다시 채널 안으로 재진입될 경우에는 추세가 좀 심하게 크게 꺾일 수 있으니까 우리의 이제 상승을 바라보는 조건은 어떻게 된다? 여기서 삼각수렴 돌파가 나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채널 안으로 재진입 안 할 경우에는 이제 상승으로 이어나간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피보나치 구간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은 이미 0.382 구간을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고점부터 저점 0으로 연결했을 때 이미 기술적 반등 구간은 모두 체크를 하고 여기서 삼각수렴 만들고 그리고 여기 다 테스트를 한 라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매물대가 이 0.382 구간에서 계속해서 걸쳐 있기 때문에 일단 추세가 전환되려고 하면은 여기 구간에서의 이격을 넓히는 상승 계속해서 나와줘야지만 흐름이 안 끊기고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체크를 해야 될 게 이번 주 주봉 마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렇게 꽉 찬 양봉으로 오랜만에 출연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위로 피보나치 0.382 구간 딱 걸렸잖아요. 지금 캔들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서 걸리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은 다음 주까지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준비를 완료를 했으니까 이런 구간은 꼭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뭐를 체크를 해봐야 되냐, 이런 이제 프로그램 매도세가 한번 크게 터져 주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거래량에 비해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터져 주었기 때문에 눌림이 이어질 때 이제 모션을 잘 체크를 하면서 가격 구간 잘 보시면은 아마 타점 잡는 데는 무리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정확한 매도세 그리고 구간별로의 대응 방법은 제가 정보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오래 물려 계셨을 거예요. 뭐 이런 라인도 있으시고 이런 라인, 이제 이렇게 고개를 들어 올렸을 때는 어떻게 된다? 준비를 하셔야 된다. 왜냐? 주봉상 봤을 때도 이런 하락 채널 그리면서 쭉 빠지다가 지금 돌파가 나왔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이제 추세 전환 가능한 라인으로 판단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타점 없으신 분들, 그리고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현재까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제가 이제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같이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꼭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크게 수익으로 마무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에 에너토크도 같이 수익으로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전주의 특징은 한번 흐름을 타면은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는 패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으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